저는 그냥 다 되는 줄 알았는데 보면서 진짜 속으로 아, 내가 알아볼 걸 이게 맞는 건가 싶은데,
이 이야기가 남 얘기 같지 않다면 지금 이 영상이 꼭 필요한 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에 태어날 우리 아가를 위해 진짜 이것만은 꼭 챙기자는 핵심만 오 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. 한 장짜리 정리본이랑 체크리스트로 만들어놨어요. 꼭 필요한 내용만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. 자료만 받아보셔도 되고 상담 부담 없이 그냥 비교용으로만 보셔도.
저는 임신 십 주차쯤에 보험을 하나도 모르고 시어머니 아는 분이 추천해주신 설계로 바로 가입했죠. 시어머니 추천이 별말 없이 가입은 했는데 저희 아이가 태어난 지 아직 한 달 안 됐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호흡곤란 때문에 엔아이씨유, 니큐에 들어가게 됐어요. 소아과에서 바로 입원을 권하더라고요. 다행히 큰 탈 없이 입원 치료 끝내고 입원비 청구했는데 니큐 보장이 없어서 입원 일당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. 니큐가 일반 입원으로 처리되지 않아서 해당 없음으로 나오더라고요. 저기서 다시 보니까 선천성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보장이 없는 거죠. 저는 그냥 다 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제서야 제 보험을 좀 알아봤거든요. 근데 선천성 질환이나 신생아 관련 보장이 거의 없고 수족구 십만 원, 로타바이러스 삼십만 원, 그리고 알에스 바이러스 뭐 이런 소액 보험들만 잔뜩. 보면서 진짜 속으로 아, 내가 알아볼 걸 많이 후회되더라고요. 지금 설계에서 봐도 사실 무슨 특약인지 잘 모르겠고 이게 맞는 건가 싶은데 지금이라도 좀 바꿔보고 싶은데 혹시 뭐 손해가 많이 클까요?
방금 들으신 내용은 실제 출산한 지 한 달 된 어머님이 실제로 상담 요청 주셨던 이야기예요. 아쉽게도 이런 상담이 처음이 아닙니다. 이런 경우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정말 흔해서 꼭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셔야 하는 부분입니다. 이 이야기가 남 얘기 같지 않다면 지금 이 영상이 꼭 필요한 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복잡한 약관 얘기는 다 빼고 진짜 중요한 기준만 오 분 안에 잡아드릴게요. 혹시 회사별 비교표나 디테일한 특약 내용이 필요하시면 제가 정리해놓은 자료 카톡으로 따로 보내드릴 거예요. 아래 카톡 링크로 태아보험 자료 주세요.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되고요. 보시기 쉽게 한 번 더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에 태어날 우리 아가를 위해 태아보험 도대체 뭐가 중요한지 헷갈리죠? 오늘은 필요 없는 특약은 싹 덜어내고 진짜 이것만은 꼭 챙기자는 핵심만 오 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. 태아보험은 한마디로 아기가 태어나기 전부터 준비하는 어린이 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막연하게 다 해주세요 하다 보면 보장은 비슷한데 보험료만 비싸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 회사 이름, 상품명은 내려놓고 어떤 보장을 꼭 넣어야 하는지 기준만 잡아드릴게요. 이 기준만 알고 계시면 어느 회사든 설계 비교가 훨씬 쉬워집니다. 태아보험 설계할 때 보통 네 가지 축을 먼저 봅니다. 첫 번째, 선천성 질환 장애 보장. 뇌성마비, 다운증후군, 선천성 심장기형처럼 태어나면서부터 생길 수 있는 질환들에 대한 보장이 가장 중요해요. 선천성 장애나 선천성 질환 수술비, 장애 진단비가 설계 안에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신생아 중환자실 니큐 저체중아 보장. 이 점 오 킬로그램 미만 저체중 출생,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하는 경우가 생기면 하루하루 병원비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. 신생아 중환자실, 중환자실 입원 일당, 저체중아 입원 일당 이런 단어가 설계 안에 들어가 있는지 꼭 체크해주세요. 세 번째, 질병 상해 입원 수술비. 아기가 태어나고 나면 폐렴, 고열, 수술 등으로 입퇴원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도움이 되는 게 질병 입원 일당, 상해 입원 일당, 질병 상해 수술비 같은 기본 치료비 보장이에요. 아이가 잔병 치레가 잦다면 이 보장들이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쓰입니다. 네 번째, 소아암, 뇌, 심장 진단비. 소아암은 성인암보다 치료기간이 길고 보호자 한 분이 일을 그만두는 경우도 많습니다. 백혈병, 뇌종양 같은 소아암 진단비, 그리고 뇌혈관, 허혈성 심장 질환 진단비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들어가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. 암 진단비 일억 숫자만 보지 마시고 소아암에 특화된 추가 진단비가 있는지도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은 있으면 좋지만 보험료 대비 효율을 한 번 더 보셔야 하는 특약들입니다. 수족구, 로타바이러스, 호흡기 바이러스 진단비. 수족구, 로타 알에스 바이러스 같은 건 삼십만 원, 십만 원씩 진단비가 나오긴 하지만 그만큼 보험료가 꽤 나오는 편이에요.
보통 이렇게 설명드립니다. 초기 보험료가 부담되지 않는다면 일단 넣어두고 아이가 좀 크고 필요성이 떨어진다 싶을 때 이후에 빼는 방식으로 가보자. 태아보험은 나중에 특약 삭제는 가능하지만 새로 추가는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 자잘한 감염병 소액 특약들 한 번 받아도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인데 월 보험료를 계속 올려버리는 특약들은 꼭 필요한가? 한 번 더 꼭 이 부분도 체크해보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구조만 잡아드리는 거니까 나중에 설계안을 받으시면 이 특약은 언제 어떤 상황에서 실제로 청구가 많이 되는지 꼭 물어보세요. 그럼 보장은 알겠는데 얼마나 얼마를 내고 가입하는 게 적당할까요? 보험료 대략 기준. 태아보험은 설계 방향에 따라 천차만별이지만 저는 보통 월 삼만 원에서 오만 원대에서 필수 보장은 충분히 채우고 선택 특약은 여유되는 선에서만 가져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상해 질병 후유장애 특약은 보장 범위에 비해 보험료가 아주 저렴한 편이라 가능하면 빠뜨리지 않는 게 좋아요. 선천성 장애까지 보장해주는 상품이면 더 좋고요. 어떤 상품은 삼십 세 만기 이후에 건강 상태 때문에 새 보험 가입이 어려워도 기존 태아보험을 백 세 만기 보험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처음에 넣어둔 특약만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뇌, 심장 같은 큰 질병 진단비는 처음 설계할 때 너무 최소로 줄여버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정리해보면 태아보험은 회사 이름보다 구조, 그리고 우리 아기가 처음 몇 년 동안 어떤 위험에 많이 노출이 되는지 이 두 가지만 명확히 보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선천성 질환 장애, 신생아, NICU 저체중아, 니큐 저체중아, 질병 상해 입원 수술비, 소아암, 뇌, 심장 진단비 이 네 가지 축 중심으로 설계 기준을 잡았고요. 혹시 오늘 내용 다시 보면서 천천히 체크해보고 싶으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 장짜리 정리본이랑 체크리스트로 만들어놨어요. 영상 설명에 있는 카톡 링크로 태아보험 정리본 보내주세요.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꼭 필요한 내용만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. 자료만 받아보셔도 되고 상담 부담 없이 그냥 비교용으로만 보셔도 괜찮으니까요. 태아보험은 길게 지루하게 듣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내 상황에 맞는 핵심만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. 오늘 영상이 그 기준 잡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카톡으로 편하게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